자, 복소수의 세 문제 가볍게 가보도록 하자. 복소수의 세 문제. X가 2분의 3 플러스 루트 3i일 때 값을 구하라. 마 제일 쉬운 거는 그냥 바로 대입하면 되는데, 대입하려고 하니까는 뭔가가 계산이 더럽지, 그죠? 그래서 하는 기술을 가르쳐 준다. 요 올라가면 2x는 3 플러스 3i 이렇게. 그 다음에 요 3까지 넘겨주면 요 이제 실수부가 되어진다, 그죠? 3i. 열어갖고 양변을 제곱해버리면 요런 모양이 나오는 기라. 요런 모양. 이 3이 넘어가면 12가 되어지지. 4로 약분하면 요렇게 되어지지. 자, 요 놈이 제로다. 제로를 만들어내주는 거야. 제로, 제로. 이렇게 하는 이유는 줄줄줄 해갖고 처음 다는 가지고 이꼬로 제로. 그럼 야는 야하고 어떤 관계에 있느냐? 요다 3을 더해주면 요 문제가 나오지. 그럼 3을 더해주면 되진다. 요런 식으로. 제로 스타일이라 한다. 제로를 만들어내주는 거. 봐, 복소수 2차식인데 맨 앞에가 복소수로 되어 있다. 순허수가 되도록 하는 x값을 구하라. 자, 하는 방법은 이제 이 숫자가 이제 일단 복소수거든. 어떤 숫자든 간에 일단 복소수로 갖고 놓을 수가 있다. Z. 위에 있는 문제다, 그제? 정리를 쫙 다 해줘갖고 실수부하고 허수부하고 이렇게 분리를 시켜준다. 그런데 이렇게 분리시켜주고, 이래 분리시켜주고 난 다음에 문제를 한번 더 봐봐라. 순허수가 되도록 이래 돼 있지. 그러면 요 부분은 죽고 요거는 살아야 된다 이 말이라. X거로 이래 잡아야 뭐 요것도 죽고 요것도 죽고 다 죽어보자. 그러면 안 되는 기라. 무슨 말 알겠지? X거로 마이너스 5를 잡아야주면 요거는 죽는데 요거는 살잖아. 그 답은 X거로 마이너스 5라. 그래. 요 문제는 얼마든지 바꿀 수 있죠. 순허수가 되도록 혹은 실수가 되도록. 뭐 실수가 되면 어찌 되노? 뒤에 거는 죽는데 앞에 게 살아야 되겠지. 3을 잡아주면 뒤에 거는 죽고 앞에 거는 산다. 3일 때는 실수가 되어지는 거야. 이렇게. 문제 뜻만 하면은 얼마든지 쉽게 처리가 되어진다. 4번 문제. 복소수 Z가 이런 식으로 실수부하고 허수부가 있네. Z의 제곱이 실수가 되도록 하는 X값을 구하라. 자, 이게 제곱을 시키려고 하면 뭔가 깝깝한데, 그죠? 제곱을 시키려고 하면. 자, Z 제곱이 실수가 되는 공식이 나온다. Z 제곱이 실수가 되려면 Z equal A 플러스 BI에서 B가 제로가 되어지는 이 상태에서는 B가 제로.
B가 제로가 돼버리면 어찌 되지노? 순허수가 되어진다? 아니지. 이상하다. 내가 풀어놔도 A가 제로고 B가 제로가 아니면, 그렇지. 이게 순허수고, 이게 B가 제로가 되면 실수가 되지, 그죠? B가 제로 되면, B가 제로가 되면 실수가 되어진다. Z 제곱이 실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값을 구하라. 이랬는데, B가 제로가 되든가, 아니면 니은 A가 제로가 되고 B가 제로가 아니면은 순허수가 되는데, 순허수는 제곱을 하면 어찌 되지노? 실수가 되지. 그제? 그래서 자, X가 1일 때는 요 1이 되면 죽어보고 순허수가 된다. 그제? 순허수는 제곱을 하면은 실수가 되지. 그게 무슨 말이냐? 순허수 i를 제곱해봐라. 마이너스 1 이꼬로 이래 실수가 되지. 그제? 순허수는 제곱을 하면 된다. 오케이. X가 2일 때는 죽어보고 실수가 되지. 실수는 제곱하면 되지. 무슨 말이지? X가 3일 때는 어찌 되지? 3일 때는 요 죽어보고 여기 실수가 되지? 되지. 오케이. 모든 실수값들을 구하라. 1, 2, 3. 요렇게 1, 2, 3일 때는 요것들이 실수가 되어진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 이렇게 조금만 생각해 보면 돼. 순허수도 제곱하면 실수가 되고 실수도 제곱하면 실수가 되어진다 하는 거. 그러니까 순허수로 만들든지 아니면 실수로 만들든지 그렇게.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나름대로 이제 머리는 써야 되겠지, 그죠?